지금 어디 나와 있는 거죠?
예, 디엠브이에 오늘 여기 너무 가깝다.
디엠, 디엠브이가 뭐예요?
Drive M Motorcycle V Value. 네, 필기 시험 보러 왔습니다.
아,
여덟 시부터 오픈인데 지금 일곱 시 한 삼십 분이거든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제가 분명히 일찍 준비해서 빨리 나오자고 했는데
일찍 일어난다 그랬는데 더 자도 된다 그래가지고
자꾸 진짜 아, 화나. 화장하느라 지금 빨리 가야 된다고 하는데 계속 화장하느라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오늘 이거, 이거 찍는다 그래갖고 원래 생얼로 와야 되는데
원래 생얼로 찍으셨잖아요, 평소에. 갑자기 화장을 하신다 하셔서.
이제 백삼십 넘어가지고 피부 보정하기 힘들단 말이야.
저희가 저번에 필기 테스트 봤을 때 우리가 두 번째였는데도 앞에 삼십 분을 기다렸거든요, 넘게.
오래 걸리고.
두 번째인데 지금은
큰일 났다. 집에 갔다가 다음 주에 다시 올까?
그렇게 하시죠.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 이거 내 생각에 한 시간 반, 두 시간 기다려야 돼.
왜 도대체 왜?
이제 와서 투덜투덜 댄들 무슨 소용이 있나?
맨날 투덜이라고 저보고 맨 투덜투덜하게 만드는 사람.
투덜투덜 되니까 투덜이라 그러지. 행복 행복 이렇게 하는데 내가 투덜이라 그러나?
투덜 유발 여긴 투, 그럼 제가 투 뭐예요 이거?
핸드폰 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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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
What? 재밌다고요?
어, 햇빛 왜 이렇게 뜨거워. 그만 투덜대세요. 미국에 왔으면 천천히 지내기로 했으면서 왜 갑자기 조급해 하시죠? 아침이라서 짜증내네.
오늘따라 되게 오늘따라 되게 여유 있는 척 하시죠? 왜? 기분이 좋으신가?
응?
드디어 여덟 시가 돼서 들어왔어요.
오늘 날씨가 뜨거운데 시원해요.
음.
가을이 한 걸음 다가온 것 같습니다. 빨리 합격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전 모든 준비가 되어 있어요.
파이팅. 지금 안에 들어왔는데 밖에도 또 똑같이 줄 서 있어요. 오늘의 결과는?
시험도 못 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필기 시험을 보면 learner's permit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걸 받고 두 달 후에나 시험을 볼 수 있대요. 그래서 저는 아직 시험을 합격한 지 이, 삼 주밖에 되지 않아서 두 달 후인 구월 말에 다시 와서 시험을 봐야 된다고 합니다. 다시 집으로 가야겠어요.
지금 어디 나와 계신 거죠?
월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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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 마트.
네? <laughs> 응, 절로 가야지. <laughs> 출구로 들어가시려고 했어요?
잠이 덜 깼나 봐요, 아직. 오늘 면허 시험 봤으면 떨어질 뻔했네.
Welcome.
웰컴.
와, 아침부터 사람들 엄청 많아요. 월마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월마트 굉장히 좋은 곳이죠. 물건 빼고. 저렴.
그럼 물건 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야채는 싱싱하네요. 오늘 감자와 클립을 사러 왔습니다. 감자가 어디죠? 네. 오, 빵? 빵.
케이크도 짱 많아.
감자.
엄청 큰데요?
감자 여기 아니에요.
지금 원래 살려고 했던 것부터 사야죠.
아니, 가까이 있는 것부터 사면 되죠, 뭘. 인생을 그렇게 정해놓고 살면 좋지 않아요. 항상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Clip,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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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어이가 없군요.
여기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거 사도 돼.
이게 뭔지 아시나요?
코인? 이게 뭐 어디다 쓰는 거예요?
동전 여기다 모으는, 하나 다 모으면 십 달러.
아, 음흠.
음흠, 관심 없고. Couch potato에 대해서 아시나요?
Couch는 소파니까 편하게 자란 감자라는 뜻인가요?
소파에 앉아서 과자나 먹으면서 살 불리는 그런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 감자는 다이어트 음식인데 왜죠?
감자 어딨죠?
그거 아니,
Select from list or key in the item's code.
Potato.
Use pin pad to complete transaction.
어? 지금 또 어딜 나오신 거죠?
메나세스 파머스 파머스 마켓에 나와 있습니다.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주민들이 나와서 물건을 여러 가지를 파는 마켓이 있다고 하네요. 저도 오늘 처음 나온 거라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앞에 개들이 귀여워요.
<laughs>
<laughs> 애기래요.
애기인가 봐요. 지갑 가져오셨죠?
아니요?
네?
안 갖고 왔는데?
지갑 안 가져왔다고요?
네. 지갑 왜 갖고 와요?
저기 음식도 팔고 뭐 그런다 그랬는데?
안 먹을 건데?
왜 어떻게 안 먹는다고 할 수 있어?
<laughs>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을 수도 있죠.
파머스 마켓 쭉 가라고 하네.
애플페이도 되나?
여기 완전 local 느낌 나고 좋은데요?
사람도 굉장히 많고 토요일 아침에는 자주자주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치즈도 팔고 와인도 팔고 꽃도 팔고 노래도 나오고.
오. 썸네일. 됐어.
<laughs> 사람들이 쳐다봐요.
<laughs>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laughs> 부끄러워.
No. 액세서리도 파네.
링 십팔 달러. 이런 느낌. 만든 것 같은데? 피칸 파이.
맛 없어.
들어.
네. 먹어봤네.
아, I just pecan pie.
Yes. 먹어봤냐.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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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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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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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da, ba, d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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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ba.
Go.